Do you know DYK Funky Science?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몰누피라비르. 렘데시비르가 작년에 FDA 허가를 받았지만 정맥으로 주사해야 한다는 점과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만 투여할 수 있다는 한계점은 코로나의 확산을 늦추기에는 여러 제약이 있었죠. 간편하게 입에 툭 넣을 수 있는 경구용 치료제, 현재 미국에서 임상 3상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기대에 들뜨게 했습니다. 과연 몰누피라비르가 game changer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떤 원리에 의해 몰누피라비르가 코로나를 억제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전자는 RNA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아실 텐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복제를 하려면 이 유전자가 복제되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게 RNA dependent RNA polymerase라고 RNA 복제를 도와주는 효소가 필요합니다. 좀 쉽게 비유하자면 이 효소는 일종의 건축가로서 기존에 있는 RNA 틀에다가 유전자 염기 조각을 붙여주는 거죠. 마치 레고를 조립하는 것처럼 말이죠. 단 이 레고를 조립할 때 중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유전자는 크게 4개의 핵 염기로 이루어져 있죠. A, U, C, G. A는 U와 매칭, C는 G와 매칭. RNA 유전자 건축가는 이 룰에 맞춰 레고 조각들을 틀에다가 붙이며 유전자를 복제하게 되죠. 그럼 새로운 틀이 생성되게 되고 이 틀을 이용하여 또다시 유전자를 복제하게 되죠. 몰누피라비르는 이렇게 복제가 진행될 때 가짜 염기 조각, 쉽게 말해 가짜 레고 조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구용 치료제인 몰누피라비르를 먹게 되면 몰누피라비르의 성분이 조각 G와 A에 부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짜 염기 조각이 점점 쌓이게 되면 결국에는 해당 RNA 유전자는 기능을 잃게 되고 바이러스는 더 이상 자신을 복제할 수 없게 되죠. 즉 바이러스 자체 내부의 돌연변이를 일으켜 코로나 바이러스는 죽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많은 항바이러스 치료제들이 이렇게 복제를 지연시키거나 방해하려고 작용하는데 이런 방식을 통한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편집 능력 때문이죠. 이는 NSP14 exonuclease라는 절단 효소를 통해 수행되는데 잘못 삽입된 염기를 제거하여 기능성 있는 유전자가 될 수 있게 하죠. 몰누피라비르의 경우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런 편집 능력을 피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히 밝혀진 건 없지만 A와 G에 부착해서 생성된 MA 또는 MG가 안정적으로 결합하여 절단 효소가 잘못된 삽입이라고 인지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아직 해당 경구용 치료제는 현재 시점에서 허가를 받지 못하였고 대규모 임상을 진행 중이죠. 몰누피라비르의 작용 기전을 고려해볼 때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감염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나 경증일 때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 임상 3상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경증, 중등도, 중증의 환자들까지에게도 효과가 있을지 공식적인 결과가 기다려집니다. 과연 몰누피라비르 경구용 치료제가 코로나 감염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제발. Funky Science DYK on Do You Know?